안녕하세요, 오토월드입니다. 오늘은 조금 독특하게 생긴 이 논에서 방제를 해볼 건데요. 오늘은 그냥 방제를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절차를 사용해서 방제를 실제 하는지 한 단계 한 단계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기체를 띄우기 전 준비 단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비행할 논은 지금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한쪽 면은 평평한데 한쪽 면은 오목하게 튀어나와 있는 독특한 모양의 논입니다. 지적도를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지적도 경계로부터 약간 선이 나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지적도 방제가 가능한 수준입니다. 저는 이 자리가 장애물을 유의해서 보기 좋은 지점인 것 같아서 여기서부터 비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기체를 펴보겠습니다. 거치대에서 그냥 팔을 들어 올리기만 하면은 펴집니다. 그런 다음에 프로펠러 고정 폼을 분리하고 프로펠러를 펴줍니다. 일자로 펴줍니다. 배터리는 장착하는 방향이 있습니다. 이쪽에 턱이 있는 부분이 배터리의 밑부분입니다. 항상 배터리 장착하실 때는 빨간색 케이블을 마지막에 꼽아줘야 합니다. 해체할 때는 빨간색 케이블을 먼저 뽑아줍니다. 기체의 전원을 연결했으면은 이제 조종기와 태블릿을 켜주겠습니다. 조종기는 뒷면에 있는 전원 버튼을 누르시면은 켜지게 됩니다. 기체와 조종기가 연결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녹색 불빛이 들어옵니다. 이 다음에 태블릿을 연결하겠습니다. 태블릿을 들고 전원 버튼 켜고 화면을 켜준 다음에 태블릿을 거치대에 거치합니다. 거치를 했다면 이제 프로그램을 실행하겠습니다. 프로그램 실행하고 조종기와 기체와 태블릿 프로그램 간에 연결을 시켜줘야 합니다. 태블릿 프로그램상에서 왼쪽 위에 Q 버튼을 선택하고 밑에 통신 링크 그리고 해당되는 조종기를 선택한 후에 연결을 누르시면은 기체가 연결됩니다.
로이터 비행 모드.
연결 완료되면은 보이신 것처럼 기체에서 태블릿으로 해당 기체의 정보를 불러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를 눌러서 지우셔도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비행기 모양이 있습니다. 비행기 모양을 눌러서 현재 기체가 위치한 지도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voltage가 오십 점 오, 오십 점 육 볼트 정도 나오는데 완충의 기준은 오십 점 사 볼트입니다. 따라서 오십 점 사에 근접하는 전압이 나오는 경우에 배터리는 정상 상태입니다. 현재 사용하는 이 지씨에스 버전에서는 이런 밑에 있는 창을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기체 준비가 됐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에 알티케이가 연결됐다고 나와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기체를 이륙하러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조종기랑 태블릿이 모두 준비됐습니다. 기체 또한 준비됐는지 확인해야 되는데요. 이 기체 상태를 보시면은 기체가 녹색불이 빠르게 점멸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가 알티케이 신호가 수신돼서 비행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알티케이가 수신되지 않더라도 기체는 비행할 수 있습니다만 알티케이로 비행하지 않다가 갑자기 알티케이 수신되면은 기체가 고도 변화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특별한 일이 아니면은 알티케이가 수신되고 그리고 기체를 비행하시는 게 안전하고 정확합니다. 비행하기 전에 이제 액체를 채우겠습니다. 액체 탱크의 뚜껑을 열고 거름망에 아무것도 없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이제 액체를 투입하겠습니다. 액체를 채우고 비행 준비가 되었다면은 사실 먼저 분사를 지면에서 잠깐 해봐야 됩니다. 혹시 에어가 차 있거나 공중에서 비행사가 안 되는 경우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지면에서 한번 분사해줍니다. 여기 보이시는 분사 펌프키를 한번 올렸다가 그리고 일 초 후에 끝까지 올리면은 분사가 나옵니다. 물이 잘 나오는 거 확인하신 다음에 이륙하면 됩니다. 이제 기체를 이륙하겠습니다. 모든 비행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륙하겠습니다. 이륙할 때는 왼쪽에 있는 스위치를 가운데 안쪽으로 몰아주시면은 시동이 걸립니다. 모드 투 기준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왼쪽 키를 밑으로
시동됨.
기체를 멈추고 방제하고 싶은 높이를 맞춰줍니다.
그런 다음에 자동방제 스위치를 입력시키겠습니다. 모드 스위치를 가운데로,
Unknown 비행 모세.
자율방지 키를 끝까지 넣어주겠습니다.
Autonomous flight mode.
기체가 자동으로 시작 지점으로 이동합니다. 도착하면 펌프키를 켜서 분사를 시작합니다. 지적도를 따라서 연속해서 비행하는 지적도 방제 드론인 오토 십은요, 모서리가 곡선인 경우에는 기체가 멈추지 않고 바로 이동하고, 모서리가 각졌을 경우에는 잠깐 멈췄다가 연속해서 이동합니다. 마찬가지로 속도에 따라서 기체가 빨리 움직이면 많이 나오고, 기체가 멈추거나 천천히 움직이면 조금만 나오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반대쪽 모서리를 따라서 장애물을 이제 근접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아까 전에 지적도를 확인했듯이 지적도 안으로 기체가 비행하도록 문제없게 확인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기체가 장애물 앞에 멈춰서 돌고 연속해서 방제를 이어나가 줍니다. 이 지역의 지적도는 사실 논둑보다 좀 더 인삼밭 쪽으로 넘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체가 평소보다는 좀 더 모서리에 붙어서 비행하는 거 보실 수 있는데요. 그러더라도 사실 기체 비행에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오늘은 오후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기체에 약이 내려오는 것이 아주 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서리를 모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나면은 이제 기체는 안쪽을 방제합니다. 더 이상은 위험 요소가 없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사용자가 안심하고 다른 작업을 미리 준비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체가 이동할 때는 자동으로 속도를 감지해서 속도에 맞게 분사량 조절해주고요. 멈출 때는 또는 옆으로 이동할 때는 분사를 하면은 중복 분사되기 때문에 분사를 자동으로 멈춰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지적도 방제 드론이 지적 외곽의 안쪽만을 비행하기 때문에 조종자는 조종해야 할 걱정 없이 그냥 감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지적 안쪽에 마지막 줄을 분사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제 줄이 끝나면은 모든 지역을 방제를 완료했기 때문에 기체는 자동으로 시작 지점으로 돌아와서 조종사의 조종을 기다리게 됩니다. 자동 방제가 끝나거나 또는 언제든지 중간에 멈춰서 수동으로 조종하고 싶을 땐 조종기 맨 왼쪽의 모드 스위치를 맨 아래로 내려서 수동으로 변경합니다. 이제 기체가 시작 지점에 돌아왔습니다. 착륙을 준비하겠습니다. 기체의 비행이 모두 끝나면은 기체를 이동시켜서 착륙시키고자 하는 플랫폼 위로 이동시킵니다. 그 다음에 천천히 왼쪽 스틱을 밑으로 내려서 착륙시키는데, 기체가 땅에 닿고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더 안 내려갈 때, 그때 이, 삼 초 동안 기체 조작 스위치를 하강으로 맞춰놓고 있으면은 기체가 시동이 꺼집니다.
시동 꺼짐.
네, 여기까지 기체 비행을 보셨습니다. 언뜻 보면은 장애물 충돌할 것 같이 생기긴 했지만 지적도로 미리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잘 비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순서에 대해서도 간단히 보여드렸으니 기체가 어떤 식으로 실질적으로 비행하는지에 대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